우리 모두에게는 남들이 다 아는, 그리고 자신도 잘 아는 그런 자신의 모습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모습만이 있는 것이 아니라 남들은 잘 모르고 나만 알고 있는 비밀스러운 나의 모습이 있습니다. 반대로 남은 알지만 정작 내 자신이 모르는 나의 모습이 있고요. 더 나아가 나도 남도 잘 모르는 그런 나만의 또한 모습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총독 벨릭스, 우리가 지난번에 설교를 통해서 계속 마주하고 있는 이 총독 벨릭스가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벨릭스의 모습에서 오늘의 우리의 자신의 모습을 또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들도 벨릭스 총독의 마음과 별반 다르지 않은 마음의 모습 아닐까요? 겉으로는 고상한 척, 겉으로는 젠틀한 척 그래 보이지만 우리의 심령에는 온갖 더럽고 추하고 이중적인 악취나는 그런 모습이 아닐까요? 따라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부패한 마음이 변화를 받아야 하는 것이에요. 이 마음이 새로워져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교회를 오랫동안 다니고 신앙생활을 열심히 한다 할지라도 마음이 새롭게 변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마음이 변하지 않으면 외식하는 자가 될 수 있어요. 우리 예수님 가장 싫어하는 사람이 외식하는 자예요. 우리 안에 이 벨릭스와 같은 마음이 있습니다. 선하고 관대한 마음이 있어요. 우리에게는 복음에 대해 간절히 알고 싶어하는 영적인 열망도 있습니다. 그런데 한편으로는 복음을 밀어내고 싶어하는, 두렵고 겁이 나서 회피하고 싶은 마음도 있어요. 여전히 세상의 즐거움을 쫓고 싶은 그 마음, 쾌락을 향해 달려가고 싶은 그 마음, 그런 이중적인 마음이 우리 안에 여전히 꿈틀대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의 마음에는 어떤 마음이 가장 강하게 꿈틀대고 있습니까? 우리 주님은 이런 우리의 마음을 고치시는 분이십니다. 성령님 우리의 상한 마음을 치유하십니다. 어그러진 마음을 새롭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따라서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의 마음의 상태를 정직히 올려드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벨릭스와 같은 이 마음, 드루실라와 같은 이 마음을 고쳐달라고, 만져달라고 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치유의 은총이 이 시간 저와 여러분 마음속에 강하게 강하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